오늘은 뜬금없지만 창원에 있는 기타 판매와 수리를 전문으로 하는 기타벅스라는 가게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어게인 30호 가수 이성윤을 꿈꾸며 꾀꼬리는 다시 기타를 잡았습니다. 근데 너무 오래되었고 방치된 기타는 제대로 소리가 나지 않아서 인터넷 검색 후에 기타벅스라는 가게를 알게 돼서 찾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통기타 세팅 비용은 기타줄을 교체하는 비용을 포함해서 대략 3만원에서 4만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게는 놀랍게도 기타 줄값만 받고 무료 세팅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30대 중후반으로 보이는 사장님은 무지하게 친절하셨고 기타 세팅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 있으셨고 이런저런 좋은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습니다. 새로 기타를 사시거나 기타 수리를 하실 분들이 만약에 계시다면 저 꾀꼬리가 강력 추천합니다. 창원 중앙동 기타벅스 전문점으로 꼭 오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